마리쏠 티비. 여기는 웹드라마 같이자는사이에서 안술 라차라는 술집 촬영 장소입니다. 제가 가장 자주 출연하는 장소죠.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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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손님이 따라다니다. 민준아 오늘 초 티비는 좀 바꿔야 돼.
볼게요.
저희를 찍는 기분이 어떠십니까? 아, 예. 그렇습니까? 예. 밥 먹었어? 잘 담아줘. 찜에 들어가지 않을까? 도하나 역의 윤진영.
형이 소개해준.
파괴되고 민준 역 이태재.
아, 저 지금 오늘 게장장.
샤.
태민요?
나는 태민 역 아닌데? 도영 역.
<laughs> 미안 미안해. 아 미안해. 내가 정신이 나.
태민 역의 도영이에요. 서지현 역의
가봅시다.
가봅시다.
일단 무거워서 올려놔. 손님 왔어. 손님 왔어. 이화 이씨.
이화.
꼼꼼하시네요, 마리쏠.
꼼꼼하시네요, 마리쏠.
도영이구나. 도영이 기사구나.
나지롱.
얼굴 좀 보여주세요. 찍지만 마시고.
네.
아, 막 찍어도 잘생겼다.
어이구.
아이, 부끄러워라. 형광펜 우와. 리허설 중.
정수랑 그때에서 이제 민준이가 여기서 쓸고 있을게요.
네. 아.
그죠?
네.
Try 올려서 민준 따줘.
네.
슬레이트 치고 나서 스탠바이, 카메라 롤, 사운드 공공오 슬레이트. 자, 갑니다. 레디, 액션.
오늘 저녁에
레디 액션.
민준아.
진 선생님 맨날 민준만 찾잖아. 이러다 첫눈에 반한 거 아니야?
뭐 아이 무슨.
난 오케이요. 그 돌려서 민준 따주고 민준 오디오 같이 따줘요. 카메라 롤.
카메라 롤 사운드 공육십일.
자, 슬레이트.
삼 다시 구 다시 일 테이크 원.
자, 갑니다. 레디 액션.
어, 하나 안녕?
액션.
어, 하나 안녕?
안녕하세요. 근데 제 이름 아시네요?
그럼 우리 단골인데.
단골?
잠깐만요.
민준이 편의점 갔는데.
컷이요.
컷이요.
네. 액션.
어, 하나 안녕?
안녕하세요. 근데 제 이름 아시네요?
그럼 당연하지, 우리 단골인데.
액션.
어, 하나 안녕?
안녕하세요.
아니요, 헤드룸 좀 잘 살려줘요, 이러면.
근데 제 이름 아시네요?
당연하지, 우리 단골인데.
단골?
민준이 편의점 갔는데 일단 앉아.
네.
근데 우리 반말 술집 반술라차인데.
액션.
어, 하나 안녕?
안녕하세요. 근데 제 이름 아시네요?
당연하지, 우리 단골인데. 육. 어, 하나 안녕?
안녕하세요.
어, 미안해요. 미안해요. 끊지 마요. 처음에 물 마시고 딸랑딸랑 할 때 살짝 인상을 계속 쓰더라고요.
아, 저요?
아, 네네, 정수가.
아, 오케이, 오케이.
어, 그것만 해결해 주세요.
네.
자, 다시 갑니다. 레디 액션.
어, 하나 안녕?
안녕하세요. 근데 제 이름 아시네요?
그럼 우리 단골인데.
단골?
민준이 편의점 갔는데 일단 앉아.
네.
자, 오케이입니다.
두 분 현수 정수 잠깐만 서주시겠어요?
네.
내 정수.
자, 갈 거예요.
가, 감독님, 저희 이거 민준 동선을
네. 되게 잘 먹네 해주시면 돼요.
그럼 그냥 여기 계속 서 있는 건가요?
네, 네, 거기 옆에 사이드로.
알겠습니다.
어, 그렇게, 그렇게.
예.
이렇게 이- 오케이 알겠습니다.
어, 그 정도. 그 조금만 더 안으로 들어와 주세요.
여기로요?
네.
그럼 나오는 타이밍이
셋 하고 나올게요.
예.
나오고 보, 보고 대사.
네. 자, 가볼게요.
예.
네.
액션.
이러고 있는
음,
자, 할게요. 카메라 롤. 사운드.
칼로만 카메라를 하도 들어서 여기만 두꺼워졌대요.
근데 그날 천원이 나 간략해. 나 지금 가리켜 힘주고 있었어.
이 다시 이 다시 이십이 take two. 이 다시 이 다시 이십이 take three. 이 take four.
자신 있으면 확 넘어가겠다.
이십이 take
어, 어, 음. 오케이. 넘어갈게요.
반대로 얼마나 아픈데.
아, 갖고 와도 되고 안 할 사람은 아, 어.
고구마.
파, 파리처럼.
아,
나.
카메라에 걸려서 숨어 있어요.
셋.
결혼 하자고요.
다시 한번 해보자.
자, 결혼 하자고요.
어.
어.
두 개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마지막.
근데 바로 억타가 아니잖아.
레디. 액션.
결혼 하자고요.
오케이.
마리쏠 티비. 제가 이번에 촬영을 하다가 <laughs> 요즘 부부 아시죠, 여러분? 뮤지컬 배우 부부신데 이번에 작가님으로 참여를 하셔가지고 미팅 때 깜짝 놀랐어요.
아, 맞아요.
네, 서로 어디서 많이 봤는데. 오늘 저희 신혼집 촬영인데 작가님 집을 또 빌려주셔가지고 네, 이건 티엠아이 behind story긴 한데 신혼집은 작가님 집, 여주집은 저희 집.
이렇게 서로 희생하며 열심히 찍고 있으니까요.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요즘 때문에 오디오 괜찮을지 모르겠는데.
우리 이말한 배우님 만나러 가볼까요? 드리고요. 요즘 부부다!
드디어
연예인 보는 기분이에요 지금.
드디어 실물 영접.
네, 라방도 보고 왔었거든요.
그니까요. 아, 이렇게 만나 뵙게 되다니.
요즘 부부랑 마리쏠 티비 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안녕. 마리쏠 티비. 오늘 막차인데 소감이 어떠시죠?
어, 시, 실감이 안 나요.
별 감흥 없나 보다.
혹시 국어책 읽으세요? 몰래카메라 하자고, 몰래카메라.
나.
심정 어떻게 물어봤는데 몰래카메라.
내일 영민 감독님 생일이어가지고 저희 케이크 사서 지금 들어가고 있어요. 눈물 날 것 같아요. 감독님이 편지를 이렇게.
뭐예요?
영민 감독님이요?
대박이지.
누나가 주신 거예요?
아니 아니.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영민 감독님 생일 축하합니다.
우리 생일 예정인 상준이를 위해서 다시 한번 생일 축하를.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축하해. 저희에겐 간식 요정이 있습니다.
아, 오늘 양이 왜 이렇게 많아?
오늘 마지막이야.
어, 마지막이라 진짜 최고야.
마음에 가득 담아.
방금 방금. 진짜 알았어?
네.
이름 어떻게 알았대?
어, 미리 받아왔죠. 졌어?
자, 한마디 해주세요. 오늘 마지막 촬영 한마디.
안녕하세요. 지금까지 간식요
<laughs> 저희 조연출님입니다.
네, 되게 감격스럽고요.
<laughs>
감사하고요.
최고.
마리쏠 티비.
자, 스탠바이 갑니다. 스탠바이. 자, 카메라 롤. 자, 사운드 스피드 공삼팔. 공팔삼. 액션.
수 너무 재밌어. 가지?
오늘은 안 지켜도 될 것 같은데요.
나도.
오케이, 미쳤다.
나도. 나도. 나도.
이 현수손목 소중하게 다뤄줘 사장님. 그럼 이만 가보겠습니다.
그냥 그렇게 따, 따지 말고 놓고.
마리쏠 고생했어. 그동안 고생 많으셨어요. 마지막 촬영 화이팅! 마리쏠 티비 구독, 좋아요.
웹드라마
같이자는사이.
같이자는사이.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모멘츠 스튜디오
구독과 좋아요.
화이팅!
마리쏠 티비. 마리쏠 티비.